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간절한 마음을 주셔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받아 주님 안에서 자랄 수 있도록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정말 저희가 받아서 우리의 말씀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귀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성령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아홉 번째 장, 아, 여덟 번째 장 그리스도께 이르기까지 자라남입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시작하기 하면서 먼저 예수님께서 얼마나 우리의 구원을 첫째로 두셨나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제가 세 성경절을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짐으로 예수님의 어머니께서 예수님께 포도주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을 때 하신 예수님의 반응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내 때는 무슨 때를 가리킵니까? 예수님은 이런 순간에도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고 자신이 육신의 어머니에게 어머니, 내가 당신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에 죽을 겁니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포도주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행복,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제자들이 성령의 능력을 받고 둘씩 짝을 지어 나가서 온갖 기적을 행하고 돌아와 예수께 신나게 보고하며 기뻐한 때였습니다. 그러나 이때에도 예수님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구원이 더 중요하다. 그런 일들은 너희가 구원을 받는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갈바리를 향해 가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 그 당시의 일을 상상해 봅시다. 얼굴과 온몸은 찢겨서 피가 흐르고 십자가의 무거움으로 땀이 흘러 피와 범벅이 되고 신문과 고문으로 한 잠도 주무시지 못해서 곧 쓰러질 상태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그 순간에도 그분의 모습을 보며 불쌍해서 우는 여인들을 향해 내가 이 고통을 당하는 것은 바로 너희들과 너희의 자녀들의 구원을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께서 뭐가 부족하셔서 죄인들에게 영광을 받으시고 싶으시겠습니까? 그러나 여기에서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말씀은 구원의 삶을 살게 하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구원은 중요한 것이요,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난다는 것은 곧 구원의 삶을 의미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드린 말씀은 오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드렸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의 신앙의 성화의 단계입니다. 성소에서 뜰은 칭의를 받는 단계입니다. 그런데 번제 안에서는 누구나를 막론하고 받을 수 있는 용서를 제공합니다. 예수님께서 곧 칭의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성경절 중에 가장 잘 알게 하신 성경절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우리에게 중요하게 부각시키십니다. 우리 한번 같이 외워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하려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것이 번제단이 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가 우리의 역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분을 믿어야만 합니다. 그 단계가 애통하는 단계입니다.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자기의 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게 달리게 했다는 것을 깨닫고 자기의 죄를 애통할 때 그는 그 죄를 버릴 마음이 생깁니다. 그는 위로함을 경험합니다. 칭의의 경험입니다. 진정으로 이 애통하는 경험을 한 사람은 마음이 온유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는 옥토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됩니다. 이것이 거듭남의 경험입니다. 이것이 어제까지의 말씀드린 경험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단계를 경험하는데 실패합니다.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경험을 하지 못합니다. 말씀을 열심히 읽고 많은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좋은 언변으로 설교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인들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안에서 자라나는 것과 그들의 영적 경험의 진척 여하에 따라 평가하신다. 그래서 말씀이 아무리 우리가 말씀의 지식이 많을지라도 그것이 영적 경험에 이르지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나누었듯이 어린아이가 태어나야 자랄 수 있듯이 신앙도 거듭남이 있어야 자랄 수 있습니다. 만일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젖을 빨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의 막, 말씀은 막 태어난 아이처럼 막 거듭난 그리스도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 말씀을 주의 깊이 생각합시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온유한 자의 복입니다. 그리고 그 온유한 마음, 즉 옥토의 마음으로 씨 곧 말씀을 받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과정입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마음의 변화를 성경에는 새로 나는 것으로 말하였다. 또는 그것을 농부가 뿌린 좋은 종자가 싹이 나는 것으로 비유하였다. 이와 같이 회개하고 새로 그리스도께로 나간 자들은 갓난아이와 같이 점점 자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장성한 남녀가 되는 것이다. 마치 밭에 심은 좋은 종자가 자라서 열매를 맺은 것 같이 이사야는 말하기를 그들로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지라 일컬음을 얻게 하려심이라고 하였다. 이렇게 천연계의 생물에서 여러 가지 신뢰를 인용하여 우리로 하여금 신령적 생명의 신비한 진리를 더욱 깨닫게, 깨닫기 쉽게 하였다. 이 말씀은 마치 성소의 오른쪽에 있는 말씀을 상징하는 떡상의 떡을 왼쪽에 있는 성령의 상징인 촛대에서 흘러나오는 빛으로만 깨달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의 온갖 지혜와 재주를 다 가지고라도 천연계 가운데 있는 아무리 작은 물체라도 생명을 만들어서 넣어줄 수는 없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생명으로만 식물이나 동물이 살 수 있는 것이다. 이와 같이 신령적인 생명이 마음 가운데 생기되게 한, 되는 것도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생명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이다. 사람이 위로부터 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생명을 누릴 수 없는 것이다. 생명이 그러한 것처럼 자라남도 또한 그러하다. 모든 초목과 꽃들은 저희의 염려나 걱정이나 노력으로 말미암아 자라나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나님께서 저희의 생명을 위하여 공급, 공급하시는 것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자라나는 것이다. 어린아이가 무슨 염려나 자기의 힘으로써 저희의 키를 조금이라도 늘릴 수 없는 것이다. 이와 같이 그대들도 그들의, 그대들의 염려나 노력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자라날 수 없는 것이다. 그리스도와 그를 의지하는 자들 사이에 있는 것이다. 그는 생명이시며 하늘에서 내려 생명, 세상에 생명을 주는 하나님의 떡이시다.
여기에 떡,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무한한 선물로 주심으로 온 세상을 은혜의 분위기로 두루싸기를 마치 공기가 지구를 두루싼 것 같이 하셨다. 누구든지 이 생기를 주는 분위기를 호흡하기를 선택하는 자들은 선택입니다. 우리의 의지입니다. 자들은 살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장성한 남녀가 되기까지 자라날 것이다. 여기에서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서 자라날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까? 꽃이 태양을 향함으로 밝은 햇빛이 꽃의 균정미를 이루게 하는 것처럼 의리도 의로운 해이신 예수께로 향할 때 하늘의 광선이 우리에게 비치게 되고 우리의 품성은 개발되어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것이다. 예수의 다음의 말씀은 같은 진리를 같이 가르치는 것이다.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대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대들이 거룩한 생애를 살려고 하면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기 위하여 원체에 붙어야 하는 것처럼 그리스도께 의존해야 할 것이다. 예수를 떠나서는 아무도 생명, 아무 생명도 없는 것이다. 시험을 대항하여 은혜 가운데 자라며 정결하며 질 능력을 가지지 못하는 것이다. 그의 안에 거함으로 품성이 자라날 수 있을 것이다. 그대들은 그, 그에게서 생명을 받음으로 시들지 않고 열매 맺지 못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그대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될 것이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 나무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말씀으로입니다. 말씀 자체이신 우리가 의로운 생애를 살려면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 제가 말씀 자체이신 예수님을 명상함으로 우리는 그 안에 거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의로운 생활을, 생애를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많은 사람은 저희 혼자서 무슨 일을 좀 하여야 한다는 관념을 가지고 있다. 저희는 죄사함을 받기 위하여 그리스도를 의지하였으니 이제는 저희 자신의 힘으로 옳은 생애를 살려고 노력한다. 그러나 이러한 생애는 노력은 모두 실패될 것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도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고 하셨다. 우리가 은혜 가운데 자라나는 것이나 우리의 급빔이나 우리의 유용성이 모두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여부에 달려있다. 우리가 은혜 가운데 자라는 것도 날마다 시간마다 그와 더불어 교통함으로 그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는 믿음을 주장하실 뿐 아니라 온전케 하시는 자이시다. 그리스도는 처음과 나중이요 항상 계시는 자이시다. 그는 우리와 우리의 가는 길에 처음과 나중에만 함께 하실 뿐 아니라 우리가 가는 길의 발자국마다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다윗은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고 하셨다.
아멘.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 세상에 보낸 것 같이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었고 또 저희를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저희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렴이니이다. 진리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습니까? 믿음으로 우리의 의지를 주님께 바치는, 바치는 것입니다. 그대들은 혹 내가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 안에 거할까 하고 묻는다. 그대들이 처음에 그를 받아들인 그와 같은 방법으로 할 것이다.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대들은 온전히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 그를 봉사하며 순종하기 위하여 자신을 바쳤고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였다. 그대들은 자신의 죄를 구속할 수도 없고 자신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도 없으나 자신을 하나님께서 행하신 줄로 믿었으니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동시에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날 것이다. 즉 바치고 받음으로 자라날 것이다. 그대들은 모든 것, 마음과 의지의 봉사를 바칠 것이니 그의 모든 요구를 응하기 위하여 그대 자신을 그에게 바칠 것이다. 그리고 모든 것 그대의 마음 안에 계셔서 그대의 힘과 그대의 의와 그대의 영원한 돕는 자가 되시는 온갖 축복이 충만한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서 하나님을 순종할 힘을 얻는 것이다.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바칩니까? 아침마다 그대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라. 그리고 이 일을 그대의 첫째로 할 일로 삼으라. 또한 기도를 오 주여 나를 받으사 온전히 당신의 것으로 삼으소서. 나는 나의 모든 계획을 당신의 발 앞에 놓나이다. 오늘 나를 당신의 일에 써 주시옵소서. 나와 같이 하여 주시고 나의 모든 일이 당신 안에서 성취되게 하옵소서 할 것이다. 이것이 날마다 행할 일과이다. 아침마다 그날을 위하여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라. 모든 계획을 하나님께 맡겨 그의 섭리에 따라 행하기도 하고 그만두기도 할 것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대들은 날마다 그 생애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게 되고 따라서 그대의 생애는 그리스도의 생애를 모방하게 될 것이다. 예수는 우리를 위해 그것들을 위해 중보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처음 제자들에게 구주가 되신 것처럼 오늘날의 당신의 자녀들에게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신다. 대개 그가 자기를 둘러싸 모인 제자의 적은 무리와 더불어 마지막으로 올린 기도 가운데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저의 말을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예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되 그가 아버지와 하나가 되신 것처럼 우리도 그와 하나가 되기를 구하셨다. 이 연합이야말로 얼마나 귀한 연합인가. 구주께서 자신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아들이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고 하셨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거하시면 우리는 그 속에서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실 것이다. 우리는 그가 행하신 것 같이 행하게 될 것이요 또한 같은 정신을 나타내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그를 사랑하여 그의 안에 거하심으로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 곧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다시 예수님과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얼마나 귀하게 보시는가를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버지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을 위한 중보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런데 영화롭게라는 단어를 두 번 쓰십니다. 그 의미는 우리들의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의 죽음도 영화롭다는 말씀으로 표현합니다. 이 말씀에 대한 하늘의 광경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지금 예수께서는 막 하늘에 올라가셔서 만왕의 왕으로 또 대제사장으로 즉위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리스도의 기도는 응답되었다. 그는 창세전에 그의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영광을 받았다. 그러나 이 같은 영광 중에서도 그는 지상에서 수고로이 투쟁하는 자들을 용서하고 자들을 보고 있었다. 그는 아버지의 그의 아버지께 요청할 것이 있었다. 천군들에게는 손을 흔들어 그가 여호와의 면전에서 직접 나아갈 때까지 머물러 있게 하고, 지금 즉위하시는데 천군 천사가 어떻게 해요? 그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을 잠깐 막으셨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그는 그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탄원을 올리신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아버지께서는 모든 천사들이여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하고 선포하신다. 천군들이 예수님 앞에 엎드려 기쁨의 노래, 승리의 노래를 소리 높여 부른다. 영광의 하늘왕을 두르고 하늘의 모든 지적 존재자들이 그것을 본다. 예수께서 성육신 하실 때 자원에서 떠나셨던 존귀와 영광의 자리에 하나님의 아들이 공적으로 복귀하실 때 있었던 그 광경을 말로서는 묘사할 수 없다. 오늘날 그리스도는 영광 중에 계시지만 그는 그들의 형제시요 하늘 왕궁에 계신 우리의 중보자이시다. 아멘.
네. 네, 그러면 내일, 내일은 우리가 그 사업과 생애라는 제목으로 공부하겠습니다. 그때 어, 제가 조금 오늘 있었던 간증도 하고 또 내일 오늘 읽었던 그 중보 사업 있잖아요.
네.
그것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당신의 딸들 말씀을 나누고 또 간절한 마음으로 드린 기도가 주님께 상달됐음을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당신의 뜻대로 풍성하게 이루어 주실
아멘.
아,
것을 인해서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행 중이신 우리 사랑하는 장문영 집사님, 그가 어느 곳에 가든지 주님께 마음을 바치고 매일매일 기도하는 일을 계속함으로 예수님과 같이 여행하는 귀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멘.
아멘.
또한 어떠한 어, 이유라도 이곳에 참석하지 못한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 주님께서 같이 해 주시옵소서.
아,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쁜 마음으로 승리하는 하루를 살게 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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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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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